구독, 좋아요, 빨리 댓글 공유 저장까지 해주시고요. 반반 빅강정, 빅 반반이 닭강정. 와, 아, 요거 맛있겠다. 급하면 손으로 집어먹어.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꼈다는 거죠. 이거 아이씨. 와, 백합탕 그리고 빅팀 이거 무슨 맛이야? 초록색인데? 빨리 댓글 해주시고 오늘 9건 했습니다. 해주시고요. 오늘 2024년 8월 23일 오후 2시 57분 오늘 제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쉬겠습니다. 바나나 눌러주시고요. 오늘 18거요. 한 장 채웠습니다. 수육삼겹, 순살족발, 그 다음에 전복, 오남매 전복 여기 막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어머니께서 해주신 샤브샤브 배달합니다. 눌러주시고요. 오늘 어머니께서 해주신 그 샤브샤브, 와, 맛있네요. 와, 국물 끝까지 주시고요. 오늘 9월 마지막 날 12건 하고 왔습니다. 간단히 한 잔만 합시다. 간단히. 머리타니아상 문어. 와, 진짜 탱글탱글하네. 와. 국군의 날. 오늘은 17건 하고 왔어요. 제육볶음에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육볶음. 맛있어. 맞습니다. 간단하게 발포주 한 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줘 주시고요. 오늘은 20건 하고 왔습니다. 예, 고베 소바바, 고베 소바바 치킨 눌러주시고요. 오늘 토요일 15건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콜이 없네요. 토요일날 치고는 다들 놀러 갔나봐요. 술 한잔 배달합니다. 삼겹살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튀김 순대에다 한 잔 하겠습니다. 예. 와, 이거 오징어 튀김인가 보다. 순대에다가 술 한잔 했더니요. 아, 떡볶이가 빠져가지고 많이 아쉬우셨죠. 오늘은 떡볶이에 술 한잔 배달합니다. 자, 소주 한잔 마시고요. 떡볶이, 아우, 맛있어.